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입니다. 하박국 선지자, 어느 시대 사람이죠? 대개 BC 주전 612년에서 605년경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 이 시기는 예레미야 선지자하고 그 활동 시기가 겹칩니다. 그러니까 동시대에 활동을 한 겁니다. 잘 아시는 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시대에 예언 행각을 하면서 늘 울었죠. 울면서 기도했고 울면서 백성들 앞에서 예언했습니다. 왜 울었을까요? 그만큼 그 시대가 비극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국내적으로는 여호야김 왕의 폭정이 계속되고 있고, 국외적으로는 신흥강국, 신흥대국으로 부상한 바벨론이 이미 유다를 부분적으로 점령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코앞에서 유다를 계속 위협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왕도 백성들도 종교 지도자들도 조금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늘 울며 하나님께 호소하고 백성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이 민족을 구해 주십시오. 이 백성들아 정신을 차려라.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박도했다, 임박했다. 자, 같은 시대에, 바로 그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울며 기도하고 예언했을 뿐만 아니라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백성들 앞에서 예언했는데, 하박국 선지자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예레미야는 굉장히 정서적으로 서정적으로 기도해요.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격렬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굉장히 투쟁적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의 내용도 굉장히 도발적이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세계에 왜 이렇게 악이 넘칩니까? 왜 의인들이 고난받고 악인들이 잘 살아야 됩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의 내용도 이렇게 도발적이었습니다. 기도의 가락도 아주 보통 격렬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하박국의 기도라 그랬죠. 시기오놋은 이건 그 음악 용어입니다. 굉장히 음이 아주 빨리 변하면서 높고 강한 소리를 내는 음악이에요. 굉장히 요란하고 시끄러운 음악입니다. 시기오놋. 우리가 시편을 이렇게 보면 시가욘이라는 말 자주 나오죠. 시편의 표제어에 보면 대표적인 게 시편 7편 같은 경우. 시가욘에 맞춘 노래. 시가욘하고 비슷한데 시가욘보다도 더 강한 노래입니다. 그게 시기오놋이야. 하박국의 기도가 얼마나 열정적이고 격정적이었던지 그는 시기오놋의 가락에 맞춰서, 리듬에 맞춰서 기도를 했습니다. 아주 요란하게, 아주 강렬하게, 아주 시끄럽게, 아주 처절하게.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기도하고는 굉장히 정서적으로 대조적입니다. 내용도 도발적이고 가락도 이렇게 몸부림하듯이 격정적인 기도. 그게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시기오놋에 맞추어서 격렬한 몸짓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했는데 뭘 기도했죠? 부흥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부흥. 주제가 부흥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부흥입니다. 2절 중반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수년 내에 나타내옵소서. 지금 나라가 나라 뭐 말이 아닙니다.
이 나라가 다시 한번 불같이 일어나게 해달라는 겁니다. 백성들의 신앙이 지금 완전히 바닥입니다. 다시 한번 재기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민족의 부흥과 유다 백성의 신앙의 부흥을 위해서, 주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격렬하게 기도한 겁니다. 하박국 무슨 뜻이죠? 하박국, 씨름하다, 그런 뜻입니다. 정말 씨름하듯이 자기 이름대로 기도한 거예요. 야곱처럼, 야곱 얍복 나루터에서 하나님과 씨름했다고 그랬죠. 하박국 선지자도 그렇게 격렬하게 그렇게 투쟁하듯이 자기 이름처럼 기도했는데 부흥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판단한 겁니다. 진정한 민족의 부흥, 주의 일의 부흥을 위해서는 기도 외에는 처방이 없다. 기도 외에는 약이 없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투쟁적으로 기도한 겁니다. 주의 일을 부흥케 하소서. 이 민족을 부흥하게 하소서. 여러분, 부흥을 위한 기도는 시기오놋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바라신다면, 여러분 가정이 부흥하기를 원하신다면, 가장의 사업이 부흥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신다면 격렬한 몸짓으로 해야 돼요. 시기오놋에 맞춰서 열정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요즘 우리 특별 새벽기도 했는데 새벽기도 시간에도 우리는 참 곱게 곱게 기도하죠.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정말 투쟁하듯이 씨름하듯이 싸우듯이 하나님께 도발하며 시기오놋에 맞춰서 요란하게 기도했습니다. 부흥을 주십시오. 민족의 부흥을 주십시오. 주의 일이 부흥하게 하십시오.
그런데 <clears throat> 거기 이어지는 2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런 대목 나옵니다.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수년 내에 부흥을 달라는 얘기는 지체하지 마시고 빨리 응답해 달라는 뜻이죠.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국운이 내리막이었거든요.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처지에 있었습니다. 나라 운명이. 그러니까 그만큼 절박했죠. 나라와 민족의 부흥이 정말 발등에 떨어진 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끌지 말고 빨리 그 회생을 달라는 거죠. 민족의 부흥을 달라는 거예요. 주의 일이 부흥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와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부흥은 절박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뭐로 보나 여유롭지 못해요. 정말 하박국처럼 수년 내에, 아니 당장이라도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부흥시켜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심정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진노 중에라도 우리를 부흥하게 해달라. 참 하박국 선지자는 대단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누누이 백성들 앞에서 강조했지만은 당시 유다는 망해 쌉니다. 망해야 돼요. 망해 마땅합니다. 왕으로부터 백성들에게 이르기까지 타락하지 않은 부류가 없었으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나라가 위기에 내몰렸음에도 불구하고 백척간두에 섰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랬잖아요. 백성들을 잠재웠어요. 위기를 고조시켜서 백성들로 하여금 위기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를 예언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고 있는 백성들을 깨워야 되는데, 온갖 모든 선지자들이 다 백성들을 잠재웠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가 아편이죠.
사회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이 종교를 비판할 때 그러잖아요. 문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보지도 못하고 몽롱한 상태에서 하늘만 쳐다보고 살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혁이나 혁명이 없다는 거죠. 역사가 발전하려면 혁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문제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현실을 아파해야 되는데, 그래서 도전해야 되는데, 봉기해야 되는데, 종교가 그걸 못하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종교에 대한 규정이 아편이잖아요. 마약. 이 시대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신앙이 완전히 백성들에게는 아편이었어요. 백성들을 다 잠재웠습니다. 예레미야와 하박국이 나서서 위기를 조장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데 반해서 절대 다수였던 의용 선지자들은 아무 일 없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러면서 백성들을 잠재웠거든요. 그래서 당시 유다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박국이 뭐라고 합니까? 심판을 좀 유보하십시오. 부흥부터 먼저 주십시오. 나라가 있고 백성이 있어야 회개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일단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유보하고라도 부흥을 주십시오. 다시 한번 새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완전히 망하고 완전히 붕괴되면, 나라를 잃어버리면, 백성들이 흩어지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그 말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사 일단 부흥을 좀 주십시오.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의 대변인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 우리가 드려야 옳을 기도, 이 시대에 우리의 기도를 대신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서 격렬한 몸짓으로 탄원하고 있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배웁시다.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통해 도전받읍시다. 우리 가정이나 또 우리 교회나 지금 우리나라나 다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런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야 우리가 복됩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가 그대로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탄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